존 플래처라고 하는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모험심이 가득하고 유복한 그런 젊은이였습니다. 어느 날 어떤 뱃사람이 그에게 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기 멀리 브라질이라고 하는 나라에 가면 잘 알려지지 않은 동굴에 금이 가득하게 들어있는 항아리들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귀뜸해서 이렇게 말을 전해줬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 플래처가 스페인의 이제 어느 항구에 이제 부유한 집안의 젊은이였기 때문에 스페인의 자기의 정박해두고 있는 배에 가서 이제 선장과 함께 항해를 떠나려고 나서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에 하인이 그 주인을 섬기고자 이제 차를 내오던 그때에 끓는 물주전자에서 그 물이 흐르는 바람에 실수로 이제 그에게 흘리는 바람에 그가 심각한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 일 때문에 이제 그는 그 여행을 떠나지 못하게 되었고, 며칠 후에 선장이 그에게 사람을 보냈을 때에 심한 화상을 입어서 방에 며칠이고 이제 치료하며 갇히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운명을 저주하면서 아, 내가 거기 갔어야 되는데 라고 이렇게 안타까워하며 그렇게 멀리 이제 배가 떠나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극적인 상황에서 그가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통해서 자기의 생명을 자비롭게 보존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타고 나가려고 했던 그 배가 다시는 그 배에 탔던 사람들의 소식을 전혀 들을 수 없는, 실제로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그 배가 사고가 난 것이죠. 전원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고를 겪으면서 그는 이런 작은 사고를 통해서, 작은 그 주인 하인의 실수를 통해서 자신의 생명을 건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플래처에게 더 역사하시고 또한 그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놀랍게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는 후에 이 사람이 나중에 이제 영국의 부흥사이자 감리교 창시자인 그런 존 웨슬리의 절실한 친구가 됩니다. 나중에 이 플래처라는 사람의 전기 작가를 쓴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 그는 브라질보다도 더 멀고 더욱 낯선 땅으로 찾아가서 영혼을 구하는 영적인 탐험가가 되었다. 그는 사람들을 훈련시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는 일에 전념하였고 그가 성경에 관하여 기록한 책들은 고전이 되었다. 이런 기록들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플래처의 앞길을 막으셔서 그 막으시는 그 일을 통해서 그를 불의한 사고로 막으시고 또 다른 길을 내셔서 그를 놀랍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하셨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같이 플래처의 앞길을 막으시는 것처럼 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계획하고 또 나가고자 했던 길을 막으시는 경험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일들은 우리가 경험할 때 결론적으로 얘기했을 때에 거기에 놀라운 반전이 있고 또 거기에 하나님의 더 깊은 섭리가 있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겠지만, 막상 현실에서 이러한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오랜 동안 준비하고 애써서 준비한 일이 허투루 돌아가게 되버리고 마면은 우리는 먼저 억울한 마음이 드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왜 억울한 마음이 안 들겠습니까? 저에게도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그 외장 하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사진도 저장하고 파일도 저장할 수 있는 외장 하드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제가 제 아내와 만나면서 8년이란 연애를 교제 동안에 찍었던 사진들이 거기 다 담겨져 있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모아왔던 자료들, 뭐 사진들, 심지어는 거기에는 제가 처음으로 기숙사에서 설교했을 때 그 설교문이 거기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정말 내가 어떻게 이런 글을 썼을까라고 싶을 정도의 그런 자료들과 어떤 그런 뭐 교재, 뭐 과제들, 레포트들이 다 거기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역을 하면서 뭐 모아놓았던 자료들, 부서 행정 자료들, 뭐 모든 것이 다 거기에 다 들어져 있었습니다. 이쯤 되니까 제가 이제 무슨 말 드리실 줄 감이 오시겠죠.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 어느 날을 반드시 찾아옵니다. 토요일이었는데 사역 준비를 하려고 이제 도서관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서 비몽사몽간에 이제 막 이제 컴퓨터 작업을 하다가 제가 무엇을 눌렀는지 창이 하나 떴습니다. 할까요, 말까요? 아무 생각 없이 할게요 이렇게 눌렀는데 그게 이제 그 하드에 들어있는 자료를 포맷할게요 이거 눌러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자료들이 그 자리에서 순식간에 다 날아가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 일을 겪고 나서 10분 동안, 정말 10분 동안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아무런 것도 하지 못하고 눈물도 나오지 않고 막 비명도 나오지 않고 그런 억울한 일을, 가슴 아픈 일을 겪었습니다. 불과 1년 전의 일입니다. 그때 제가 억울한 일이 생기면 왜 억울하는 것이 왜 억울한지 그때 경험했습니다. 억소리가 나니까 이거 억울한 거더라고요. 정말 너무 억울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일이 왜 없겠습니까? 근데 지금 바울 일행도 그렇습니다. 이제 바울 일행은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했습니다. 바울의 원래 계획은 이랬습니다. 이제 1차 전도 여행을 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이제 잘 재정비를 한 다음에 1차 전도 여행 때 갔었던 지방들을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 지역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그들에게 이제 가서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려는 그런 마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의 계획은 물 흐르듯이 그렇게 잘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16장 앞부분을 보시면 바울은 실라와 더불어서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그 가운데에서 이제 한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 사람이 이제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정말 아끼는 그런 동역자. 그래서 그 동역자를 만나서 더욱더 이제 힘을 얻고 이제 전도 사역을 해나가려고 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되었습니까? 16장 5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앞에 보시면 16장 5절입니다. 죄송합니다. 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더 많이 성장하고 믿는 사람의 숫자가 더 날로 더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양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그들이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져가는 이 질적인 성장도 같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고 있는 이 2차 전도 여행이 정말 새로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사람들이 늘어가고 또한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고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어져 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정말 하나님이 정말 이 일을 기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진행하시는구나 라고 바울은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구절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읽었듯이 성령님이 그 앞길을 막으시는 겁니다. 이제 그 아시아에서 이제 사역이 다 마치기도 전인데 더 많은 교회들을 방문해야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 일이 시작되는 그 단계에 있는데 하나님이 이 일을 막으셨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은 이 아시아에서의 그런 사역을 접고 이제 갈라디아 땅으로 넘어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 가고자 하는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거절하십니다. 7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는지라. 두 번째 하나님께서 그의 앞길을 막으시는 그런 두 번째 시도도 결국 무산되어져 버렸고 결국 그들은 드로아 지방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의 앞길을 막으셨습니다. 그것도 일이 안 되어서 그런 것도 아니라 성공적으로 일을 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잘 진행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열매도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앞길을 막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개인적인 일이고 하나님의 사역에 좀 반하는 일이고 사역의 결과가 좀 덜 좋았다라면은 덜 억울하겠지만 지금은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늘어져 가고 사람들은 더 날로 더 증가되어져 가고 그런 좋은 시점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앞길을 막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의 앞길을 막으셨겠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의문을 던지고 나서 이 바울의 태도에 주목을 해보아야 됩니다. 바울은 그 하나님의 막으심을 경험하고 나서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는 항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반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반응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일들이 우리의 뜻대로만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기도한 대로 또 우리가 간구한 대로 우리의 모든 그 기도의 제목들마다 모든 것이 다 100% 응답되어지기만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복일 수 있을까? 다시 한 번 더 반문해 본다면 글쎄요. 가령 예를 들자면은 어린아이가 부모님과 함께 과일을 깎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자신도 내가 과일을 깎아 보겠다라고 한다고 부모님에게 칼을 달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이고, 내 새끼 벌써 이렇게 컸어? 내가 칼도 깎을, 칼도 사용할 줄 알아? 그럼 과일 한번 깎아볼래? 라고 이렇게 칼을 건네주시겠습니까? 뭐 그런 부모님은 전혀 없으시겠죠. 이제 극단적인 얘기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우리가 간구하는 내용들이 우리에게 축복으로 다가오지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간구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no라고 응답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너가 장성했을 때에, 더 내가 좋을 때에 더 너에게 필요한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시며 또 때로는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의 거절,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막으시는 것, 하나님의 반대가 우리에게 있어서 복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께 고백했습니다. 항변하지 않고 오히려 그 밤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밤에 그에게 찾아가셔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만약 정말 진정 내게 억울한 일이 들어서 하나님 왜 이 일을 막으시냐고 내가 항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대한 그런 반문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런 환상을 보여주셨을 리가 만무합니다. 여전히 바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께 불신앙의 자리, 항변하는 자리에 가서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자리를 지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거절, 하나님이 우리 앞길을 막으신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있으라고 한다면 바울처럼 우리가 거절하지 않고 항변하지 않고 믿음으로 그 자리를 지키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바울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가 생각하기에 내가 지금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그 사역의 열매들이 아무리 많더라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한 결과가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신다면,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신다면 그 거절의 방법이, 그 거절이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반대가 우리에게, 나에게 선이라고 여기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에게 언제나 선입니다. 비록 우리가 볼 때에 그것이 선의 모양으로 다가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선이 아닌 복이 아닌 안복이라고 하더라도, 복이 아닌 안복이라 하더라도 우리 아버지 되시는 그분의 인도하심은, 그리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은 언제나 우리에게 축복이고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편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내실 때에 그것이 자신의 어떤 사명에 더 좋은 길을 내신다라고 한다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다른 길을 선택하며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밤중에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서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그에게 와서 도움을 달라고 이렇게 도움을 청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그의 일행과 함께 내가 마게도냐에 가겠다라는 결단을 가지고 이제 그들과 함께 다시 한 번 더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이 마게도냐 사람은 실제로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은 마게도냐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머리는 노랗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은 파랗습니다. 유럽 사람인 거죠. 이제 아시아를 넘어서 이제 유럽으로 이제 그들의 전도가 넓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시아의 사역이 마치게 되고 이제 유럽 전도가 시작되는 그런 새로운 전도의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바울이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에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선교의 길을 내려주셔서 새로운 사역의 길을 열어가시는구나 그러면서 감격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더 놀라운 일들이, 이전보다 더 놀라운 결과들이, 더 좋은 것들이, 더 좋은 부흥의 일들이 일어나야 했을 것입니다. 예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오고 교회가 더 많이 세워지고 더 많은 선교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성경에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바울 일행이 마게도냐의 지방에 와서 마게도냐의 첫 성인 이 빌립보에 왔을 때 그들이 경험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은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이 결국 감옥에 갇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한 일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에게, 귀신 들린 어린아이의 그런 귀신을 쫓아내어 준 것. 그런데 그 일을 가지고 이제 그의 주인이었던, 그 요정의 주인이었던 여주인이 자신의 장사가 이제 완전히 이제 폐업하게 될 실정에 와닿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 아이를 통해서 내가 벌어들였던 돈을 이제 못 벌게 되었다라고 트집 잡으며 이제 그를 고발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발과 함께 이상한 변명을 덧붙여서 바울 일행을 넘기게 되죠. 그리고 그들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나님의 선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실 때 다른 길을 택했던 그 바울의 그 신앙도, 그 길도 정말 대단한 것이라고 우리가 여길 수 있겠지만, 이쯤 하면 내가 정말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신뢰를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그만큼 했으면 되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감옥에 갇히게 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의 한계 상황까지 다다르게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드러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가 결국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의 믿음의 저변의 가장 밑바닥에 우리가 신뢰하는 그분이 누구인가? 신뢰의 대상이 누구인가가 결국 그때의 한계 상황까지 갔을 때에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 때까지 갔습니다. 바닥에 났습니다. 더 이상 내디딜 곳이 없는 그곳에 갔을 때에 과연 나는 정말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내가 누구를 신뢰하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내가 신뢰하고 있는, 내 평생에 내가 정말 의지하고 따르는 그 대상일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신뢰해야 될 분이 누구이십니까? 우리가 정말 신뢰하고 끝끝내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신뢰함으로 나가야 될 대상은 누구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믿음을 견고하게 지켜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바울의 마음속에 그가 경외하는 단 한 분, 그가 일평생 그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절대로 포기하고 놓을 수 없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마음을 가지고 그는 그 감옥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자리를 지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울의 찬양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라는 그 사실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마음을 가지고 그곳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찬양의 자리를 지키는 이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이끌어내셨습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자리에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창고를 여시고 옥문들을 여시는 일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그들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때에서 비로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25절 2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이런 믿음의 한계 상황 가운데서 바울이 끝끝내 치달았던 그 믿음의 한계 상황에서 그가 있어야 될 신앙의 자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지켜내었을 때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의 마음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에서 찬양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그들에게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하나님께 대한 열린 마음, 또한 열린 눈, 열린 귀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귀를 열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역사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었고 또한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앞길을 막으시고 다른 길을 내실 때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때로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믿음의 한계 상황을 뛰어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식의 한계를 뛰어넘을 때가 있습니다. 나의 계획이 무산되어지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한 기도한 기도의 간구의 응답이 더디 오게 될 때에 내 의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르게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믿음의 자리를 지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우리가 고백하며 찬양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운데에 그런 열린 마음과 열린 귀와 열린 눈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도서 3장 13절 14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3장 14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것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네, 솔로몬이 그렇게 마지막까지, 생애 마지막까지 그가 남기고자 했던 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가운데 더하신 것은 거기에서 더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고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행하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너희가 나를 경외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는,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의 친백성이 되는 그 놀라운 하나님과의 그런 사랑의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그 일에 하나님은 우리가 사용되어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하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한 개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킴 믹스라고 하는 한국인 맹인 처녀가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장애를 가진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자매는 빌리 그레함 전도대의 일행이 되어서 찬양하고 간증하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간증의 내용은 이런 간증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이 앞을 보지 못하는 나를 인도할 때에 저기 저 앞에 1m 앞에 2m 앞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저기 100m 앞에 저기 200m 앞에 무엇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물이 있으니까 한 걸음 옆으로 떼십시오. 조금 앞에 계단이 있으니까 발을 조금 높이 올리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떼어 놓을 자리를 나에게 알려주면 나는 그 말을 듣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함을 받아 목표했던 지점까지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신 것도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시각장애자가 되었을 때에 어떻게 살 것인지 암담했지만 하나님께서 다음 발 한 걸음을 떼어놓을 자리를 일러주셨습니다. 그렇게 인도하심을 받아보니까 내 삶 전부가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있게 되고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그 목표 지점으로 나의 생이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장애인을 인도하는 것처럼 1m 앞에 2m 앞에 그렇게 사람들이 일러주는 그 안내대로 갔을 때에 목표 지점에 다다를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앞에 100m 앞에 너희 1년 뒤에 20년 뒤에 너에게 일어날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는 하나님이 일러주시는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하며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걸음 가운데에 우리가 거기에 있을 때에 그리고 순종으로 우리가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딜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좋은 길로, 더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끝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그 삶의 자리까지 우리를 그렇게 신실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이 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바울이 신실하게 하나님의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내디뎠던 것처럼 우리도 삶 가운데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에 억울하고 힘들고 믿음의 한계 상황까지 다다르게 되는 그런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끝끝내 우리를 선한 길로 그 약속된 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하나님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 우리 모든 신월주일교회 성도님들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